현대자동차가 소형 스포츠 유틸리티 차량인 엔시노를 앞세워 중국 시장 공략에 나섰다. 현대차는 17일 중국 광저우에서 열린 모터쇼에서 엔시노를 현지 최초로 공개했다. 담도광 베이징 현대 부사장은 이날 엔시노와 신형 X35 등을 통해 시장 경쟁력을 강화해 나갈 것이라며. 친환경차와 커넥티비티 기술, 고객 서비스 분야 선도자가 되겠다고 말했다. 엔시노는 소형 SUV 코나를 기반으로 만든 현지 맞춤형 차량이다. 내년 1분기 중 중국 현지에서 본격 판매된다. 이 차량은 1.6L 터보 가솔린 엔진과 7단 듀얼 클러치 변속기를 갖추고 있다. LED 주간주행 등이 상하단으로 분리된 독특한 형태의 헤드램프 등이 특징이다. 현대차는 이와 함께 지난 15일 출시한 신형 X35로 SUV 시장 변화에 대응한다. X35는 2010년 출시 이후 7년간 77만 대 넘게 팔린 베스트셀링카다. 강인하고 단단한 커넥티드 SUV를 콘셉트로 제작된 신형 X35는 대형 캐스케이딩 그릴과 두꺼운 C필러, 9.6인치 디스플레이 등을 달았다. 특히 바이도와 협업한 인공지능 기반 음성인식 커넥티비티 시스템을 탑재했다. 이는 실시간 교통정보와 지역정보, 대화형 음성인식 검색, 차량 내 온라인 결제 등을 제공한다. 이 밖에 모터쇼를 통해 유해가스가 전혀 배출되지 않아 궁극의 친환경차로 꼽히는 차세대 수소연료전기자동차도 선보였다. 차세대 수소연료전기차 등 관련 기술 공개를 발판 삼아 친환경차 시장 내 입지를 굳힌다는 게 회사 측 주장이다. <목소리> 현대차는 이번 광저우 모터쇼에 약5 5 0십의전기차